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신 메시지가 특별히 우리 권사회 위에 또 우리 함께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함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제목에 있는 것처럼 여러분, 사실은 아브라함은 여기에 본인의 어떤 전술 전략이 전혀 나와 있지 않습니다. 일부러 본문에 이 내용이 사실 적지 않았습니다. 사실은 없어요. 노인 양반이 가가지고 310명이 가가지고 네 왕의 연합군을 이길 수 있다? 여러분, 우리가 이미 의심을 했지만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들은 막강한 군대로 이미 저번 주에 보면은 사해뿐만 아니라 이 주변 지역을 다 점령했던 막강한 군대였어요. 여러분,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약한 군대가 아니에요. 소돔 고모라, 여러분 거기는 부유한 지역이고, 여러분 부유한 나라의 특징이 뭐죠? 군사 장비가 잘 갖춰져 있잖아요. 그렇죠, 여러분? 되게 잘 사는 나라 보면 군사력도 뛰어납니다. 왜? 돈 있기 때문에 다 준비를 해놓는 거예요. 그 주변은 여러분은 왕의 들이라고 해가지고 여러분 무역로입니다. 그들은 평상시에 늘 적과 싸우는 그들의 그 장사꾼들은 여러분 보통 사람이 아닙니다. 여러분, 옛날에 여러분 장사꾼들 잘못 건드리면 큰일 납니다. 전부 다 태권도 10단 8단짜리입니다. 여러분 10리, 40리, 50리를 여행하는 사람들이 그저 비리빌비 하는 사람들이 여러분 짐 들고 가겠어요? 거의 1대 10입니다. 여러분, 웬만한 사람 못 건듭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이 사람들은 늘 장사로 먹고 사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절대로 빌빌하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그러나 이들도 꼼짝없이 항복하고 잡혀가고 강한 네 왕이 내려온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 보면은 아브라함에게 어떤 특별한 게 보이지 않아요. 그저 310명 자기 일꾼을, 자기의 그 일하는 집안의 그 노예들이죠. 같이 가서 그냥 공격해서 승리해 왔다. 의문투성입니다. 헌신 예배를 다짐하는 여러분들에게 여기 오늘 하나님의 크신 승리의 비결을 봤으면 하는 그런 간절한 마음이 있습니다. 나는 약하고 우리 권사님들은 이제 점점점 약해집니다. 제2 권사회가 정말로 인간적으로 안 가고 싶은 그 숫자가 제1 권사회입니다. 막 안 가고 싶어해요. 막 실버 실자만 나와도 막 기겁을 합니다. 목사님, 아직 저는 10년은 더 있어야 돼요. 20년 후에 제가 얘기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점점 약해지지만 신앙의 힘으로 마치 모세가 80이 넘어서 가장 위대한 하나님의 일을 했습니다. 아브라함도 70이 넘어서 100세 가까이 가장 하나님의 위대한 약속의 성취자가 됐습니다. 성경의 원리는 불가능이 가능하게 하는 하나님의 역사가 드러납니다. 여러분, 왜 사라가 한나가 그렇게 불임으로 그렇게 고생하나요? 뭘 강조하는 거죠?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인간적으로는 다 끝난 사람들입니다. 불가능합니다. 그러나 거기에 의도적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심어줍니다. 왜냐? 하나님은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이 하시고자 계획하시면 어떤 방법을 써서라도 하나님은 가능하신 것입니다. 그분은 물 위를 걸어가십니다. 홍해를 가르십니다. 오늘 하나님의 놀라운 승리의 비결이 나옵니다. 바로 20절입니다. 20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20절. 너희 대적을 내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하매 아브라함이 그 얻은 것에서 10분의 1을 멜기세덱에게 주었더라. 아멘. 제가 만약에 헌신 예배가 아니었으면 이 멜기세덱에 대해서 좀 더 길게, 왜 중요한 전무후무한, 이게 사람인지 천사인지 잘 이게 시작도 없고 끝도 없는 사람이에요. 신비의 존재인데 살렘왕으로 나옵니다. 여기 본문에 보면은 18절에 살렘, 즉 예루살렘의 왕으로 나오는 멜기세덱이 이 승리에서 돌아오는 아브라함을 맞이합니다. 이 멜기세덱은 신비의 사람이고 구약의 히브리서나 시편에 보면은 하나님의 꼭 마치 예수 그리스도와 같은 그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가는 그 반차, 그 순서를 따라가는 예수님의 그 대제사장의 직분이 나옵니다. 마치 구약의 예수님의 그림자처럼 나오는 신비한 존재입니다. 그분이 그 신비한 하나님의 왕이, 그 존재인 그분이 정확하게 이 전쟁에 어디서 승리의 힘이 출발했는가를 정확하게 짚고 있습니다. 이건 사실 아브라함의 힘이 있어서 아브라함의 용사들이 강해서가 아니고 겨우 300명입니다. 여러분. 인간적으로 볼 때는, 제가 볼 때는 거의 불가능한 숫자입니다. 네 나라의 연합군이라는 것은 아마 몇만 명이 됐을 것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우리가 생각해도 인간적으로 몇백 명 가지고 몇만 명, 몇십만 명을 가서 이긴다, 이건 상식적으로 군사적으로 맞지 않는 얘기입니다. 이게 전략이라는 것은 적당히 숫자가 비슷할 때 이게 통하는 거지, 마치 강아지가 여러분 진돗개나 그 대형 견과 싸운다는 이미 우리가 짐작하고 있잖아요. 게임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근데 놀랍게도 이 멜기세덱 이 왕은 정확하게 아브라함의 승리의 근원이 어디서 출발하는지를 보여줍니다. 우리 20절 다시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너희 대적을 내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할지어다. 아멘. 하나님이 이 전쟁을 승리케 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오금을 저르게 하고 그들이 무방상태에 있게 하고 이 310명이 급습을 했을 때 전혀 저항하지 못하게 하는, 충분히 우리가 이것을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제1, 제2 권사의 여러분, 이제 여러분의 약해져가는 힘으로 세상에 싸울 준비를 하지 마시고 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싸우시고 헌신을 다짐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입으시면 여러분에게 모세 같은, 아브라함 같은, 사라 같은 위대한 믿음의 어머니의 역할을 감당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면 하시는 것입니다. 여기 오늘 본문을 봐보십시오, 여러분. 310명이 과연 어떻게 이겼을까? 성경은 전혀 나와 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20절을 강조합니다. 그 원인은 하나님이 그들을 그들의 손에 붙이셨다. 즉 하나님이 싸우셨다는 것입니다. 이 핵심은, 여러분, 이 말씀의 핵심은 하나님께서 이 전쟁을 먼저 관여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전쟁의 승리를 이끄시는 근본적인 원인이 하나님의 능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전쟁은 하나님께 속하여 싸우니, 구약은 여기저기에 하나님이 용사인 것, 전쟁의 전사인 것을, 우리를 대신해서 싸우는 것을 말씀해 줍니다. 구체적으로 하나님이 자기의 백성을 위해서 구체로 싸운 첫 번째 이벤트, 사건이 바로 오늘 이 본문입니다. 이제 앞으로 종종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위해서 용사로 나서서 아말렉 군대, 가나안 민족과 싸우는 것을 보여줍니다. 오늘 처음으로 성경에 하나님께서 전쟁의 용사로, 전사로 자기 백성을 위해서, 즉 아브라함을 위해서 믿음의 후손, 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수많은 믿음의 약속의 자녀가 나오고 여러분과 제가 태어나야 됩니다. 물론 하나님은 아브라함 없이도 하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작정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아브라함을 보호할 책임이 있습니다. 왜? 약속을 맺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 권사님들, 우리 성도님들, 하나님이 지켜줄 하나님의 책임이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거는 우리가 부당하게 요구하는 게 아닙니다. 성경은 이것을 주장하기를 원합니다. 이 권리를 선포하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러한 하나님의 전사의 모습이 가장 드라마틱하게 나온 것이 출애굽 과정에 승리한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춤을 추면서 하나님의 이 용사, 전사의 모습, 우리는 약하지만 우리 권사님들을 위해서 대신 싸우실 하나님의 능력이 어떤 건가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출애굽기 15장 1절에서 6절을 보면서 다시 한번 여러분의 헌신 뒤에, 여러분의 결단 뒤에 하나님의 용사, 하나님의 전사, 하나님의 능력이 함께 있음을 이 고백과 함께 이 고백을 여러분의 고백으로 선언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1절부터 같이 읽습니다. 이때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이 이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니 일러스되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그는 높고 영화로우심이요 말과 그 탄 자를 바다에 던지셨음이로다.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로다. 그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찬송할 것이요 내 아버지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높이시로다.
여호와는 용사시니 여호와는 그의 이름이시로다. 그가 바로의 병거와 그의 군대를 바다에 던지시니 최고의 지휘관들이 홍해에 잠겼고 깊은 물이 그들을 덮으니 그들이 돌처럼 깊음 속에 가라앉았도다. 여호와여 주의 오른손이 권능으로 영광을 나타내시니이다. 여호와여 주의 오른손이 원수를 부수시니이다. 아멘. 여러분의 고백이 이 고백이 되시기 바랍니다. 주의 권능의 손이 영광을 나타내고 여호와의 손이 원수를 부수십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오늘 11시 예배에 우리가 할 일은 오직 그가 보내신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예수님이 함께 싸워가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제가 거기까지 연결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가나안 정복 당시도 사실은 여호와가 가나안 땅을 정복한 게 아닙니다. 모든 가정을 봐보십시오. 그들이 인간적인 방법으로 쓸 때는 그들은 아무리 그들이 강해도 성에서 져서 후퇴하는 것을 봅니다. 그러나 여리고성이라니 아무리 강한 성도 그들이 믿음으로 하나님과 함께 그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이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고 약속의 땅을 정복하게 합니다. 바로 그 다음에 사사기에서 보면 기드온이 미디안들과 싸울 때 한번 봐보십시오, 여러분. 기드온의 300 용사들을 절대로 군사적인 힘으로 이기지 못하게 하는, 줄이고 줄이고 줄여서 300명과 함께 싸워서 인간적인 전술로 군대의 힘으로서는 사람이 많을수록 유리한데 정말로 믿음의 용사를 거둬서 300 용사가 승리하는 것을, 하나님이 함께 싸우는 것을 보게 됩니다. 나중에 보면 불이 막 터지고 그들이 막 어떤 큰 공포 속에 미리 도망가는, 사실은 소수밖에 없었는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을 봅니다. 여러분, 다윗과 골리앗도, 여러분 솔직히 다윗과 골리앗 비교가 됩니까, 안 됩니까? 전혀 안 됩니다. 골리앗의 이 힘을 보면요, 거인이고 전혀 여러분 2m가 넘습니다. 여러분, 어마어마한 사람이고 이 몸무게에 감춰진 이 갑옷만 해도 50kg가 넘습니다. 이 다윗은 여러분 그 조그만 갑옷을 입혀도 무거워가지고 이게 막 잘 맞지가 않아요. 여러분. 거기서 가르쳐주는 것은 사실은 그 다윗의 입술에서 나오는 말씀입니다. 내가 누구의 이름으로 골리앗을 치죠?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여러분, 우리가 왜 이렇게 담담한 것입니까? 왜 우리의 순교자들이 그 비참함 속에, 여러분 폴리캅에 여러분 꼭 순교사 한번 영화 나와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건 실제 있는 것을 그대로 영화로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로마 군인들이 와서 막 죽이려고 합니다. 이제 막 다 잡아가려고 합니다. 폴리캅이 너무 평안한 거예요. 아이고, 멀리서 오셨네요.
여기 앉아 잠깐 식사하시라고. 식사. 자기 잡아서 지금 죽일 사람들을 식사. 실제 있었던 일입니다. 식탁에 앉아 군인들이 보니까 진짜 배가 고프거든요. 식사를 합니다. 내가 잠깐 저기 들어가서 기도 좀 하고 오겠다. 근데 기도 소리가 들립니다. 근데 그 기도 소리가 너무 평온해요. 하나님, 제가 여기서 평안을 잃지 않게 해주시고, 저 군인들 아무것도 모르고 지금 시켜서 온 사람들인데 저들을 용서해 달라고. 그걸 군인들이 다 들어요. 너무 놀라는 거죠. 아니, 저게 사람인가 누군가 도대체. 나중에 그 군인들 중에 또 다른 순교자가 나오면 이 신앙에 놀래가지고 도대체 폴리캅이 믿는 이 믿음 도대체 뭐냐 도대체. 그 잡으러 온 간수 중에 개종한 사람이 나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골리앗과 싸웠던 다윗의 힘이 아니라 만군의 여호와이십니다. 우리 순교자들과 싸웠던 그 연약한 모습 속에 담대했던 것은 그들에게 복음의 능력이 있어서 가능했던 것입니다. 우리 권사님들 여러 가지로 이제 점점점 인생의 황혼기로 가는, 인생에 볼 때는 굉장히 좀 마음이 아픈 일입니다. 그러나 신앙적으로 볼 때는 여러분의 연륜은 점점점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교회의 기도의 어머니요, 교회의 가장 중요한 반석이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기도와 헌신 때문에 이 교회가 살아나는 축복의 길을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근데 놀랍게도 신약에 보면은 이 하나님의 용사의 개념이 정확하게 예수님이 이 일을 하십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싸우셨습니다. 십자가에 먼저 싸우셨습니다. 조금 어려운 신학적인 내용이지만 골로새서 2장 13절과 15절에 주님의 삶을 이렇게 평가를 내려놨습니다. 우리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범죄와 육체의 무할례로 죽었던 너희를 하나님이 그와 함께 살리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거스르고 불리하게 하는 법조문에 쓴 증서를 지우시고 제하여 버리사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통치자들과 권세들을 무력화하여 드러내어 구경거리로 삼으시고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느니라. 아멘. 성경 여기저기 곳에 이 십자가의 사건은 단순히 어떤 정치적 이유나 신앙적 이유로 죽은 것이 아니라 큰 어둠의 세력과 싸움, 마치 창세기 3장 15절에 여인의 후손과 뱀의 후손이 싸우는 큰 영적인 싸움, 이 싸움의 주님이 우리의 용사이시고 우리의 전사이신 주님이 진 것처럼 보였지만 이 십자가의 사건이 사실 우리에게 온전한 승리의 사건이었다는 것, 원수 마귀를 물리치는, 그의 머리를 부셔버리는 그러한 사건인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담대한 것입니다. 주님의 그 복음의 능력이, 십자가의 능력이, 부활의 능력이 자녀인 우리에게 그대로 주어져 있습니다.
누구든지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여기서 권세는 파워, 힘입니다. 전쟁할 때 필요한 게 힘입니다. 힘. 우리의 싸움은 통치자들과 권세들과의 싸움인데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통해서만 이것을 그래서 싸울 수가 있습니다. 아브라함도 사실은 하나님이 그에게 그 원수들을 손에 붙여줬기 때문에 롯을 구하고 그들을 물리치고 왔지, 안 그랬으면 그들은 정말로 마치 불 속에 뛰어드는 나방과 같았을 것입니다. 막 그들은 다 희생이 돼서 본인들도 다 돌아오지 못하는 그런 경우가 됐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싸우시니 300명, 오히려 기드온의 300명처럼 승리의 숫자가 될 줄 믿습니다. 우리 목동중앙교회 우리 권사님 기도처럼 여러분의 위치와 기도와 역할이 이 교회를 살리는 놀라운 사명을 감당해낼 줄 믿습니다. 제1, 제2 권사에는 우리 교회의 전부입니다. 여러분의 기도가 없으면 우리 교회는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마치 여러분은 기도로 우리에게 밥상을 차려주는 것과 같습니다. 여러분, 실질적으로 중요한 일들은 이 권사에서 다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힘을 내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여러분에게 힘을 주시고 반드시 주님의 날에 주께서 계산해 주시고 복 주실 줄 믿습니다. 자, 우리의 싸움이 구체적으로 무엇인지 그 유명한 에베소 6장 10절과 17절을 보면서 오늘 말씀을 마쳐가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 6장에 보면은 이게 교회에 향한 하나님의 말씀인데, 여기에 중요하게 우리의 삶이 그냥 단순한 육체적인 세상에 보이는 싸움이 아니라, 삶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엄청난 세계가 있다는 것을 분명하게 영적으로 가르쳐주고, 이 싸움에는 분명히 적이 누구고 내가 누구며 어떤 무기와 어떤 갑옷을 입어야 되는지를 정확하게 알려줍니다. 자, 우리 에베소 6장 10절에서 17절 좀 길지만은 워낙 중요한 영적 싸움의 본문이기 때문에 천천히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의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마귀의 궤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그런즉 서서 진리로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을 신을 신고 모든 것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아멘. 여기 13절에 보면은 전신갑주, 이건 정확하게 그 당시에 최정예 부대였던 로마 군인들의 이 복장을 그대로 영적으로 적용한 것입니다. 로마 군인들이 그 당시에 세계를 지배했던 가장 최정예의 용감한 군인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완벽하게 훈련되어 있었고 무장이 됐던 사람들입니다. 보니까 14절에 진리로 허리를 띠고, 전부 다 이게 이제 신앙적으로 연결합니다. 의의 호심경 앞에 이렇게 붙이고 복음의 신발, 믿음의 방패, 구원의 투구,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자, 하나님과 함께 전쟁을 우리는 치르는 영적인 삶을 삽니다. 그런데 이 전쟁은 마치 세상이 전쟁을 할 때 총칼, 여러 가지 무기가 필요하듯이 특별한 무기가 있다는 것입니다. 원수마귀를 이길 수 있는 미사일, 원자탄이 아니라 우리에게 특별한 무기가 있는데 그거 뭐냐? 진리의 허리띠입니다. 복음의 신입니다. 믿음의 방패입니다. 구원의 투구입니다. 가장 중요한 적을 이길 수 있는 게 성령의 검, 곧 뭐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것으로 무장될 때 여러분, 아브라함의 승리가 주어진 것처럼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 반드시 승리를 줄 줄 믿습니다. 반드시 승리합니다. 반드시. 왜냐? 하나님이 그렇게 각본에 써놨습니다. 내 손에서 누구든지 뺏어갈 수가 없고. 여러분, 배너 얘기 더 이상 안 해도 되겠죠, 여러분? 그 감독이, 그 찰스 헤스톤이 아무리 마차에 힘들어가지고 제발 엑스트라 써라. 나 이거 마차 나 못 몬다. 나 이 경기 못 이긴다. 감독이 뭐라고요? 걱정을 하지 마라. 너는 마차에 줄만 잡고 있으라. 내 각본에 너는 이미 이긴 걸로 적어놨다. 그 상대방이 이길 수가 없어요. 왜? 각본에 어떻게 돼 있다고요? 이 배너 찰스 헤스톤이 이기도록 각본에 이미 적어놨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1, 제2 권사의 여러분의 이름은 승리자로 이미 적혀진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을 크게 해주십시오. 그래서 다른 부서, 우리 여기 <laughs> 장로님들, 우리 안수집사님들이 부러워할 수 있도록. 할렐루야.
예, 그리고 우리 또 제1, 제2, 제3 권사에도 있나요? 아, 없죠. 이제 우리 교회가 부흥되면 좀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집사님들도 부러워할 수 있도록 제1, 제2 권사에 거기만 가면은 그냥 씩씩해지고 용감해지고 그냥 할렐루야, 힘이 난다. 얼마나 여러분 장하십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전쟁은, 우리의 전쟁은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 담대해지는 것입니다. 구약에서는 여호와 하나님이 직접 싸우십니다. 신약에서는 우리 주님께서 물 위를 걸으셨던 냉이 하시는 그분, 두려워하지 말라는 그 말씀을 주셨던 주님께서 직접 싸우시고, 그분은 성령을 보내셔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오늘 여기 보니까 에베소 6장에 보니까 특별한 무기들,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의 무기를 줘서 우리가 백전백승할 수 있는 무기를, 힘을, 능력을 주신 줄 믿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부탁드리고 싶은 얘기가 있습니다. 오늘 여기 보면은 20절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14장 20절 같이 읽습니다. 너희 대적을 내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거기까지만. 자, 이 멜기세덱이, 이 왕이, 의의 왕이 딱 한 가지를 부탁했습니다. 아브라함아, 너에게 승리 준 분이 하나님이신데 네가 다른 것 말고 한 가지 할 일이 있다. 뭐죠? 찬송을 해라. 이 승리가 내 힘이 아니라 하나님이신 것을 그분께 영광을 돌려라. 하나님은 그것만을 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께서 여러분의 삶, 여러분의 의의 삶, 믿음의 선한 싸움에서 승리가 이루어질 때 항상 그 영광을, 그 감사를, 찬양을 하나님께 돌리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헌신은 영원히 하나님의 나라에, 하나님의 생명책에 기록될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